네, 오늘의 4위 소식입니다. 이재명 비선 실세 있었나? 그동안 비선 실세하면 최순실 얘기를 저희는 많이 떠올리는데 이재명 대표의 비선 실세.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여러 문제 가운데요. 이 분당 백현동 아파트 개발 특혜 의혹이 있습니다. 이 사건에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김인섭, 그러니까 로비스트로 지목되는 김인섭이 등장하는데 이 김인섭 씨가 이 대표의 비선 실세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오늘 혐의 어떻게 소명하셨습니까?
정진상 전 실장이랑 면회랑 전화는 왜 하셨어요? 정진상 실장과 친분 아직도 부인하시나요?
구속 후에 첫 공판인데 심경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김인섭 씨랑 친분이 있었다는 얘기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남시청 CCTV 가짜라는
네, 이 김인섭 전 대표, 김인섭 전 대표 비선 실세라기보다는 비선 조직이라고 법정 증언이 나왔습니다. 정진상 전 실장과 이 김인섭 전 대표, 김인섭 씨가 꾸준히 교감을 해왔다. 이런 법정 증언이 나온 겁니다. 특히 김인섭 씨가 이 성남시의 어떤 비선 조직으로 통했다고 하면서 과거 다른 범죄로 수감이 됐을 때 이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전 실장이 백현동 사업 논의를 위해서 꾸준히 특별 면회를 했다. 이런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이현종 위원님, 여기에선 저희가 어떤 걸 좀 봐야 될까요?
네. 그 뭐냐면 지금 이분의 증언 같은 경우 이분이 이제 김인섭 씨의 오랜 측근입니다. 구속돼 있을 때도 메신저 역할을 꾸준히 했고요. 지난 법정 진술을 통해서 이제 이 관계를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이제 정진상 전 실장이 이제 측근으로 분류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비공식적인 측근은 바로 이제 김인섭 씨다라고 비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김인섭 씨 같은 경우는 2006년도 또 그다음에 이제 2010년도 이재명 대표 당시 선거 때 선대본부장 등을 역임했고 특히 성남 지역에 굉장히 뿌리가 깊은 인물입니다. 성남 지역에서 뭐 소위 허가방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성남시청에 굉장한 영향력을 있었던 인물입니다. 아, 듣기로는 이 원래 이제 이 이재명 대표가 정동영 전 의원의 소개돼서 그때 부대변인하고 했거든요. 그 소개를 김인섭 씨가 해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재명 대표의 정치 입문에 아주 직접적으로 개입했다는 게 있는데 문제는 이분이 여러 가지 지금 사업에 개입하잖아요. 지금 백현동 문제로 지금 구속이 돼 있죠. 자, 그러면 이 실질적으로 어떤 물밑에서 실질적인 어떤 이 역할을 했고 정진상 씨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역할을 했다. 지난번에 115번인가요? 두 사람이 통화한 기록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백현동 관련해서 수시로 이제 이 의견 소통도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걸로 비춰보면 이재명 대표에게는 결국 공식화된 측근은 바로 정진상 씨지만 공식화되지 않는 측근은 김인섭 씨다. 그리고 김인섭 씨가 백현동 사건의 핵심적 역할을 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법정 진술을 통해서 나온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검찰 같은 경우에는요, 이 김인섭 씨가 이 이재명 대표 측과 굉장히 밀접하게 관계를 맺어왔다. 그러면서 옥중 편지 내용도 이 법정 증언을 통해서 물어봤습니다. 김인섭 씨가 이제 다른 사건으로 수감 중일 때 정진상 전 비서실장이 면회를 왔는데 형수 욕설 논란까지 김인섭 씨와 논의를 한 것 같다. 논의를 한 듯하다. 이런 법정 증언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이때까지 이재명 대표 측은 김인섭 씨가 측근이 아니라고 계속 주장해왔습니다. 연락을 전혀 하지 않았다. 관계가 끊긴 지 10년이 됐다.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일단 팩트를 확인하면 사무장이다. 이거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법률사무소의 사무장이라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선대본부장은 하셨지 않습니까?
2006년 떨어지는 선거에 한참 후에 벌어진 일이라는 말씀드리고요. 저는 연락도 잘 안 되는 사람인 말씀을 일단 드리고.
근데 노동일 주필님, 지금 보면은 지금 법정 증언에서 나온 26년 지기, 김인섭 씨의 26년 지기로 알려진 인물의 법정 증언에 따르면 방금 전에 봤던 이재명 대표 당시 이제 대선 후보와 윤석열 대선 후보가 나눴던 그 대화의 내용 사실로 볼 수 있을지 조금 의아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도 시인한 것처럼 처음 성남시장 선거에 출마한 선거에서 선대본부장을 했고 그 이후에는 뭐 연락이 끊어졌다. 2010년부터는 그런 얘기인데 그 얘기는 뭐냐면 이 김인섭 씨가 일부에서 알려져 있기로 현재까지 알려져 있기로는 그야말로 그 백현동 인허가를 받을 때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이른바 뭐 성남시 허가방이었다 이런 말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와 밀접한 관계를 계속 유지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하고 있는데 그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이 대표는 그 사람과 연락이 끊어지고 오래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죠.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이 뭐 그 법정 증언이 나온 것이 그래서 김인섭 씨를 통해서 이재명 시장에게서 인허가를 받아냈다. 뭐 이런 직접 증거는 안 되겠죠.
네.
직접 증거는 안 되겠지만 그러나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시장이 그 당시부터 또 현재까지도 김인섭 씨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김인섭 씨가 그럼 인허가 과정에서 큰 역할을 했을 수 있다. 이런 정도의 이제 간접적 증거는 될 수 있겠죠.
네. 지금 보면은 어제 나온 공판에서 나온 얘기는 이런 겁니다. 김인섭 씨의 26년 지기가 공판에 나와서 한 얘기. 이재명 측이 김인섭과 관계 끊긴 지 10년 됐다고 주장했는데 그렇게 들은 적 있느냐 하니까 그렇게 들은 적 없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 김인섭이 이재명 대표에 배척당했다는 얘기도 못 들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계속 뭐 10년 전에 관계가 끊긴 게 아니라 계속 관계를 이어왔다 이런 취지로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또 얘기가 나오는 거는 보면 김인섭 씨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의 성남시장 선거를 도운 정황도 지금 뭐 나왔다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고, 2014년 성남시장 선거 때는 이재명 대표가 사용했던 선거 캠프 사무실에 이 월세도 대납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조승현 부위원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10년 동안 뭐 연락이 끊겼다라는 이런 얘기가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는 좀 신빙성이 떨어지는 측면도 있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선거를 하면은 이렇게 도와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도와주는 분들이 어떤 사업적인 요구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그런 거를 이제 사실 문제가 되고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잘라내는 이런 관행들이 선거판에 사실 많이 있거든요. 사실 유동규 씨 같은 경우에도 열심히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성남시장 선거를 도와가지고 이제 중책에 갔지만은 계속 이상한 사업을 벌리고 문제가 많이 나오고 투서가 들어오기 때문에 경기도청에서 배제가 됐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김인섭 씨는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연락이 끊기고 비선이라고 이제 가끔 결혼식에 축의금을 줬다든지 아니면 면회를 한번 갔다든지 이런 거 가지고 비선 실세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관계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유지가 된 거라고 보고 지금 검찰이 지금 2006년도 걸 꺼집어냈으면은 18년 전 아닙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대장동이건 뭐 백현동이건 쌍방울 방북 대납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나오는 게 없으니까 지금 먼지털이에서 20년 전 것까지 이제 다 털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분의 이제 또 지인까지 나와갖고 증언했다 그러는데 그건 일방적인 주장인 것뿐이고 제가 봤을 땐 비선은 아니고 과거에 도와줬지만은 현재에는 그러니까 경기도지사 했을 때라든지 이럴 때에는 좀 연락이 소원해진 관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동규 본부장은 경기도청에서 배제된 바 없고요. 오히려 경기도 관광공사 사장을 갔죠. 그 떡볶이 황교안 선생이 가고 싶어 했던, 가려다 못 갔던 그 알짜배기 요직에 유동규 전 본부장을 앉혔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유동규 전 본부장 경기도에서도 계속 잘 나갔다라는 사실 확인 하나 하고요. 중요한 것은 2015년에 이 김인섭 씨가 수감되어 있을 때 이 지인의 증언처럼 정진상 실장이 특별면회 얼마나 자주 갔느냐, 이거 기록 조회해보면 금방 나옵니다. 천하의 그 정진상, 이재명 대표가 직접 측근이라고 공언한 정진상이 수감된 수감자 면회를 자주 갔다면 그것만으로도 인허가 관련해서 모종의 거래가 오갔다고 의심할 정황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 하나만 정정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참모들한테 저희 들었습니다. 근데 유동규 씨가 경기도 관광공사에 가가지고 자꾸 뭐 영화 사업을 한다 막 이러면서 돈을 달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소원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배제됐다는 의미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다가 점점점 문제를 일으키니까 멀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김인섭 씨와의 로비설에 뭐 어떤 선을 그어왔던 이 대표 측, 이 대표, 이 증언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궁금해지는 그런 순간입니다.